크기가 1쿨롱인 두 개의 같은 점전하가 진공 중에서 일정한 거리가 떨어져 9 곱하기 10의 구속뉴턴의 힘으로 작용할 때 이들 사이의 거리는 그랬죠? 자, 이건 이제 쿨룸 법칙에 관한 사항인데 9 곱하기 10의 구승 거리제곱 반비례 전하가 같으니까 같은 점전하니까 Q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뉴턴이다. 그러면 이때 거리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R제곱은 Q제곱 위치만 바꿨습니다. 그러면 R가 얼마냐? 루트. 자, 힘이 얼마입니까? 예, 9 곱하기 10의 9승. 그리고 전하가 얼마예요? 밖으로 나오니까 전하가 1쿨롱이다. 따라서 1m다. 그런 뜻이야. 그래서 1번이다. 자, 다음 자유 공간에서의, 즉 진공에서의 고유 임피던스. 자, 전자기파의 고유 임피던스는 전자기파는 전파와 자파니까 자계에 대한 전계의 비. 자, 우리가 이건 전자기파에서 전계에너지, 자기에너지식이 나왔는데, 그러면 전계는 엡실론분의 뮤니까 이렇게 바꿔놓을 수 있죠. 그리고 자유공간, 즉 진공은 요와치 되고 이것이 얼마? 120의 파이예요. 그래서 이게 377ohm가 되죠. 네, 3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건 그야말로 우리가 전자기파에서 포인팅 벡터, 그 다음에 속도식, 그리고 이러한 관계, 고유 임피던스 이런 건 뭐 기본이죠. 고유 임피던스를 파동 임피던스라고도 합니다. 진공 중의 도체에서 임의 도체를 일정 전위의 도체로 완전 포위하면 내 공간의 전계를 완전히 차단할 수 있다. 이것을 뭐랍니까? 도체로 포위해서 일정 전위, 가능한 영전위, 이걸 정전차폐라고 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라는 도체에 전하가 있는데 이걸 이러한 도체로 포위해서 접지를 잡았어요. 여기 B라고 합시다. B도체. 그러면 외부에 있는 이러한 C라는 도체는 어떻게 될까? 자, 우리가 접지가 되면 유도전하가 한 가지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전기력선이 100% 여기에 도달되고 바깥쪽에 있는 양자는 대지의 전자와 결합해서 중성이 돼. 그래서 이놈이 마이너스 Q가 되니까 이 사이에만 전계가 존재한다. 즉 전기력이 존재한다. 따라서 외부는 차폐가 됐죠. 여기는 이제 일정 전위의 도체로 완전 포위하면 했는데 접지하면 영전위가 되죠. 영전위인 도체로 포위하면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만약 이것을 이렇게 접지하지 않으면 정부 동량이 유도가 돼서 여기 플러스의 외곽 전하에 의한 전기장이 형성돼서 유도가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접지를 잡아야 돼. 접지란 대지와 전기로를 구성하는 거죠. 네. 그래서 2번 정전 차폐입니다. 이건 뭐 전차 말도 안 되죠. 전자차폐는 물론이죠. 전차차폐.